이왕 이렇게 된 거 이번 시즌은 좀 열심히 달려가지고 챌린저 천 점도 넘어보고 웬만하면 이 진짜 일 페이지 들어가는 거 오십 등 안으로 들어가는 거 목표로 하고 솔랭 한번 달려보고 싶네요. 벌써 다이아 이인데 아 이게 제가 전 시즌 <laughs> 아니 어제 제가 구백오십삼 점이었거든요. 챌린저 구백오십삼 점이었는데 챌린저 마감 컷이 구백오십오 점이라서 그만 마무리가 됐어요. 아쉽지 않다고 하면 좀 거짓말이고 아쉽긴 아쉽지만 이번 시즌에는 그냥 아쉽지도 않게 백 등 안쪽 박제를 목표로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. 근데 이번에 새로 생긴 룬 이거 그냥 침착에다가 전설 가속 뜨는 게 탈리아는 확실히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비스킷이 맛있긴 한데 마나는 어느 정도 침착으로 보충하고, 이 전설 스킬 가속이 기본 스킬 쿨 타임만 줄여주는 건데 탈리아는 사실 큐더블유이가 모든 딜 스킬이라서 궁극기 쿨은 뭐 줄이면 좋고 아님 말고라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서포 정복자 딘거? 이거 그냥 딩거가 혹시 딩거 이거 아래 들어가서 Q 깔고 있을 수도 있잖아? 아, 이래 이런 거 이런 거 잡자고 갈라고 했는데 그 선푸시는 잡혔지만 뭐 오케이 가봅시다. 헤카림 블루, 야 우리 블루 스타트했는데? 상대 블루가 있는데 헤카림이 블루를 들고 있어. 니코가 알려줬어. 어... 이 뻔한 걸. 아... 우리 대신 이거 해보면 안 될까? 그래. 어? 이러면 해볼만한데? 그렇지. 근데 저 지옥 인걸불 개 많이 먹었음. 이십칠 개 있어가지고 스킬 가속 지금 말도 안 되긴 해. 이 하나당 영 점 육이니까 거의 이십의 스킬 가속을 이걸로 얻은 거거든요? 이번 싸움 되나? 근거를 녹이고 시작한다면?
백절었는데? 와, 그래도 초반에 그렇게 말렸던 거 생각하면은 진짜 많이 따라오긴 했다. 나 여기까지. 야미. 그렇지! 와, 탈리야 이걸 만드나요? 그 상태한테 끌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. 그 상태 이제 나 살살 녹이긴 해. 자? 이걸 탈리아가 해낸다. 지옥 인걸불 사십일 스택. 어, 첼큐에서 이렇게 먹는 탈리아 보셨어요? 사실 나도 그냥 개인 최고 기록인 것 같긴 해, 이 정도면. 와, 잠깐만. 그래도 하나 남았는데? 와, 이겼다. 아, 탈리아 궁 레전드 이니시. 진짜 탈리아 궁 깔고 마오카이 궁 쓰니까 뭐 이거 상대팀 뭐 하질 못하는데요? 와, 인걸불 몇십 개 먹고 진짜 캐리 잘했다. 딜량 일 등. 킬은 사 킬밖에 안 되지만 너무 잘했죠? Nice 지지. Top 탈론? 어라? 탈론을 뺏겼는데? 그러면 이제 내가 top을 가야 되니까 top 아크샨을 한다는 마인드로 기민한 발놀림, 민첩함에 체력 차극 뜨는 게 나으려나? 요렇게 들고 갈게요. 절집에 주문자결 들고 top 그라가스네. 이러면은 체력 차극복 들기 잘했다. 오케이. 학교 피했으니까 라인전 이겼죠?
근거리 하나 태웠고. 아크샨 그냥 크라켄 갈 것 같은데요? 아크샨은 사실 크라켄의 치명타 없어졌다고 뭐 크게 불편하진 않아서. 이건 불러야지. 보셨죠? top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찹. 찹, 찹. 까비? 이제 피 다 긁어놨으니까 라인 푸시해서 만약에 상대가 집을 안 가면 다이브 킬 내고, 상대가 집 갔으면 라인 받고. 좋습니다. 라인 이득 엄청 봤죠? 그라가스랑 이렙 차이. <laughs> 너무 맛있구연. 좋아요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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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깔끔하게 플래시로 다이브. 어때요? topline전 참 쉽죠? mid 아크샨 하시는 분들은 topline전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우리는 크라켄 일 퍼로 할 건데 크라켄이 이번에 템이 좀 바뀌었어요. 온기가 필요한 자의 도끼에다가 곡궁 뭐 이렇게 사면 되겠다. 근데 이번에 크라켄의 치명타 없어지면서 공격력 올라가고 공속 올라가고 이동 속도가 새로 올-, 생겼거든요. 치명타 트리를 굳이 안 타는 아크샨 입장에서는 지금 크라켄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, 저도. 그래서 뭐 크라켄의 몰락검 사던 기존 아크샨도 뭐 워낙에 좋고, 몰락검이 이번에 세 대 때려야 이속 뺏을 수 있게 바뀌었거든요. 뭐 그런 것도 근데 사실 안 되네. 그라가스가 탱그라가스라서 성갑옷을 두 개 샀어요, 이 녀석. 집 안 가? 너 또 다이브 당하고 싶어? 오케이, 그라가스 노플.
뭘 할 수 있는데. top에서 이렇게 그라가스 마구 펴놓으면은 정글이 다이브 한번 지켜주고, 이게 진짜 정글한테 도움되는 진짜 top이지. 몰락검이 이제 바뀌었잖아요. 첫 타에 터지는 게 아니라 세 번째 타에 이속 뺏는 거 터지게. 잘 가고. 기본 스탯이 좀 올라가고 특수효과로 체력 퍼센트 뺏는 게 좀 줄어들었어. 그래서 이게 좋냐 마냐가 좀 애매한데, 기본 공격력이 원래 사십이었는데 오십까지 늘어난 거라서 그렇게 나빠졌을 것 같지는 않은데, 아크샨이 갈만한 게 새로 생기거나 그러지는 않았고, 스태틱 아크샨? 스태틱도 치명타 이번에 없어지고 적을 처치하면 번개 터지는 걸로 바뀌었는데 갈만하냐 하면은 좀 애매하다. 크라켄보다 좋은 것 같진 않고 그냥 몰락 경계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하네요. 구인수도 나쁘진 않고. 끝났다. 이제 top dive 많이 와준 우리 럼블 선생님한테 명예를. 딜량 일 등이네요. Nice 지지.